안녕하세요. 보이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현대 에코스 리무진입니다. 2011년식이며 74,000km 대 주행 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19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입니다. 운행 보조 시스템입니다. 핸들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핸들입니다. 대기판상 주행거리는 74,096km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카메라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전동 시트입니다. 워크인 시트와 후성 모니터입니다. 뒷좌석 컨트롤러입니다. 냉장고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